안녕하세요 여러분, 대한민국 영어교실입니다. 오늘은 be동사의 의문문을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공부해 보려고 합니다. 자, be동사의 의문문은 어떻게 만들까요? 먼저 be동사란 무엇인가에 대해서 한번 복습을 할게요. 지난 강의에서 어, 설명한 적이 있는데요. be동사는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am, are, is 이런 것들을 be동사라고 하고요. 이런 모든 be동사의 원형은 be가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be동사라고 부르는 것이죠. Am, are, is 이 세 개 모두 다 원형이 be예요. 자, 그러면 이 be동사는 어떤 뜻을 가지고 어떻게 쓰일까요? be동사는 이다와 있다 두 가지 뜻을 가지고 있는데요. 해석이나 활용은 문맥과 내용에 맞춰야 돼요. 그러니까 어 그냥 하고 싶은 대로 하면 안 되고 어, 내용상 이거, 이거는 이다의 뜻이겠구나, 이거는 있다의 뜻이겠구나, 이렇게 맞춰야 된다는 얘기죠. 그러면 이다의 뜻일 경우에는 뒤에 명사가 올 수 있고 형용사가 올 수 있는데, 명사가 오는 경우에는 무엇 무엇이다 이렇게 해석될 거고요. 그리고 형용사일 경우에는 어떠어떠하다 이런 식으로 해석하면 됩니다. 그리고 자, 오늘의 핵심이죠. be동사가 나오는 be동사가 주절의 동사인 경우 의문문을 만드는 방법 규칙은 무엇일까요? 아주 간단합니다. be동사를 주어 앞으로 보내면 돼요. 주어 앞으로 보낸다. 다시 말해서 주어 앞에 위치시키면 의문문이 됩니다. 자, 그러면 몇 가지 예문으로 살펴볼게요. 먼저 이다의 뜻이겠죠? 뒤에 명사가 왔어요. I am a boy. 이 어, 어를 우리는 어, 한국어에서는 얘기하지 않죠. 나는 소년이다. 근데 영어에서는 셀 수 있는 명사, 쉽게 말해서 어, 쉽게 말하는 게 아니라 가산명사, 어, 세는 것이 가능하다. 그래서 가산명사라고 하죠. 셀 수 있어요. 소년은 한 명, 두 명 셀 수 있기 때문에 어, 여기에 숫자를 붙여줘야 돼요. 그러면 이때는 숫자가 아니라 한 명이란 뜻을 가진 부정관사라고 하는데 어, 나는 한 사람이고 소년도 한 사람이죠. 그러니까 여기 a라는 부정관사를 넣어줘야 돼요. I'm a boy 이런 식으로 문장을 만들 수 있는데, 자, 의문문, 의문문 어떻게 만든다고요? 아까 be동사를 주어 앞에 위치시킨다고 했어요. 자, 그러면 이렇게 되겠죠? 자, I am a boy가 am I a boy? 이렇게요. 그러면 나는 소년이다 에서 나는 소년인가? 뭐 자문하는 것이 될 수 있고 아니면은 상대방한테 물어보는 것이 될 수도 있겠죠? 나는 소년인가? 자, 두 번째요. You are a girl. 당신은 소녀입니다. 너는 소녀야. 마찬가지로 주어, 주어 앞에 be동사를 보내요. 그러면 Are you a girl? Are you a girl? 이런 식의 의문문이 또 만들어지겠죠. 그리고 세 번째로 He is Tom 했어요. 그러면 이 be동사를 또 어떻게 한다고요? 그렇죠. 주어 앞으로 보내는 거예요. 그럼 is he Tom 되겠죠? 여기 있네요. Is he Tom? 그는 탐이니? 걔가 탐이야? 이런 식의 문장이 만들어질 거고요. She is a doctor. 그녀는 의사야. 그럼 마찬가지로 이 is를 또 주어 앞으로 보낼 거예요. 그러면 is she a doctor? Is she a doctor? 이렇게 물어보는 의문문이 될 겁니다. 자, 이렇게 간단하게 의문문을 만들 수 있어요. 자, 그렇다면 복수인 경우에 마찬가지죠. 자, we are students. 어, 여기 또 셀 수 있죠, 학생들도요. 그러니까 여러 명이 될 테니까 s를 붙였어요. 모두 여기 복수의 s가 붙었다는 점 어, 기억하시고요. 자, 전부 be동사를 앞으로 이렇게 보낼 겁니다. We are students. You are teachers. They are pilots. 자, 그러면 어떻게 해요? 그렇죠. Are we students? 우리 학생인가? Are you teachers? 여러분들은 선생님인가요? Are they pilots? 그들은 비행기 조종사인가요? 이런 식으로 be동사가 모두 주어 앞으로 이동한 것을 볼 수 있죠. 자, 그래서 의문문을 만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치 형용사가 오는 경우도 마찬가지죠. 다 똑같아요. 자, 결론만 보겠습니다. 의문문을 만든 여기 있던 것이 앞으로 또 마찬가지로 주어 앞으로 주어 앞으로 여기 모두 여기 있었죠. 여기, 보, 여기 보이는 것처럼요. 모두 주어 바로 뒤에 있던 be동사들이 어디로 왔다고요? 그렇죠. 모두 주어 앞으로 이동을 한, 한 것을 볼 수 있어요. 한번 읽어볼까요? Am I fine? Am I fine? 나 괜찮은 걸까? Are you nice? 어, 너는, 너는 멋지니 해도 되고 너는 친절하니 해도 되고요. Is he gentle? Is he gentle? 어, 걔 점잖니? 이런 뜻이겠고요. Is she beautiful? Is she beautiful? 그녀는 아름답니? 이렇게요. 자, 이런 식으로 형용사일 때, be동사들이 형용사가 올 때도 똑같이 be동사를 주어 앞에 내면 의문문이 됩니다.
이것도 마찬가지겠죠? 자, are we alright? 결론만 보겠습니다. Are we alright? 그렇죠. 우리 괜찮은 걸까? Are you kind? 너 친절하니? Are they polite? Polite는 예의 바른이죠? 그렇죠. 그들은 예의 바르니? 이런 식으로요. 전부 be동사 뒤에 있던, 평서문에서는 비동, 어, 주어 뒤에 있던 be동사가 주어 앞으로 옮겨오면서 어떻게 된다고요? 그렇죠. 의문문이 만들어진 거예요. 자, 이다, 이다의 뜻일 때도 어, 이렇게 be동사가 주어 앞으로 오는데 있다의 뜻일 때도 똑같습니다. 그때도요. 어, 여기 있네요. 있다의 뜻일 경우에 보통 그 뒤에 부사구, 장소를 나타내는 부사구가 오죠. 자, 뭐 때로는 오다라고 해석될 때도 있어요. 지난 시간에 어, 말씀드린 것처럼 I'll be back. 그렇죠. 나 다시 올게. 이런 돌아올게 라고 해석될 때도 있는데 지금 여기서는 있다의 뜻으로 우리가 예문을 살펴볼게요. 마찬가지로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어, 있다의 뜻일 경우에도 똑같습니다. be동사를 어떻게 해요? 주어 앞으로, 주어 앞으로, be동사를 주어 앞으로 꼭 기억하셔야 돼요. 간단합니다. 그렇지만 중요한 거죠. 주어 앞에 위치시킨다고 생각해도 되고요. 자, 그러면 예문을 볼게요. I'm in the office. I'm in the office. 난 사무실에 있어. 어떻게 될까요? 그렇죠. Am I in the office? 그렇죠. 여기 있던 am이 주어 앞으로 오면서 Am I in the office? 이렇게 됐죠? 마찬가지예요. You are in the kitchen. 그런데 are you in the kitchen? 이렇게 또 마찬가지로 be동사가 주어 앞으로 이동한 것을 볼 수 있어요. He is in the room. 어, 그는 방에 있어. 마찬가지로 의문문으로 하려면 is he in the room? Is he in the room? be동사가 주어 앞으로 이동했죠. She's at the office. She's at the office. 그러면 마찬가지로 is she at the office? Is she at the office? 그런데 왜 여기는 in을 쓰고 여기는 at을 썼을까요? 어, 지난 시간에도 설명했죠. 이 in the office를 쓸 수 있지만 at을 쓰게 되면 어, 지금 근무 중이라는 의미가 어, 부각될 수 있어요. 그래서 she's at the office는 어, 지금 일하느라고 사무실에 있어 라는 뜻으로 우리가 볼 수 있고요. In the office 하면 그런 보다는 그냥 단순히 어, 사무실에 있다라는 그런 의미가 어, 더 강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복수일 경우에도 마찬가지겠죠? We are in Korea. 우리는 한국에 있어. 자, 그러면 Are we in Korea? 문장의 첫 글자는 항상 대문자니까 이렇게 다 대문자로 바뀐 것이고요. 그리고 음, 아, 주격대명사 I를, I는 항상 대문자지만 어, 나머지 인칭대명사들은 소문자로 바뀌게 되죠. 그렇죠? 이렇게 문장의 첫 글자였기 때문에 여기 전부 대문자가 등장했지만 이 뒤로 오는 경우에 I를 제외하고는 소문자로 바뀌게 되는 것이죠. We are in Korea. Are we in Korea? You are in trouble. 아, 이거는 장소는 아니죠? 문제예요. 곤란한 상황이죠. 너는 곤란한 상황, 문제 안에 있으니까 어, 너는 좀 이제 힘들 것 같아. 너는 이제 힘든 상황에 있어. 어, 우리 문제가 생겼어라고 의역할 수도 있겠죠? 그러면 Are you in trouble? 어, 너 좀, 좀 문제 있는 상황이 있니? 너 이제 곤란을 겪고 있니? 뭐 이런 뜻이 될 거고요. They are with, us, with him. They are with him. 어, 그들은 그와 함께 있어. 그런데 마찬가지로 얘도 이 앞으로 알겠죠? 그러면 are they with them? Are they with him? 아, are they, are they, I'm sorry. Are they with him? 하면 그와 함께 있니? 그들은 그와 함께 있니? 이런 식으로 의문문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오늘 어, 예문이 많아서 많은 예문을 좀 소개시켜 드리려고 조금 말을 빠르게 해서 진행했습니다. 양해 부탁드리고요. 오늘 강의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고요. Thank you for watching and have a nice day. Bye.